안녕, 안녕, 안녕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아이돌 라디오를 끝내고 퇴근하는 길인데, 와우, 굉장히 오늘 핫했어요. 여기 지금 땀으로 범벅이거든요. 옷이 다 젖었는데, 콘서트 하고 온 느낌이에요. <laughs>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도 다 이제 친척 집 가거나 다 그러고 있나? 지금 아니면 다 아직 집에 있으시나? 저 본가 안 가냐고요? 아, 저도 이제 가야죠. 내일 아마 오전에 가지 않을까요? 집 가서 간장게장 먹고 와야지. 머리, 얼굴이 잘 안 보여요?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러면 좀 잘 보여요? 이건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건 너무 잘 보이잖아요! 제가 요즘 좋아하는 노래요? 태연 선배님의 그대라는 시. 그대라는 시간 나나나나 맞아 나 주고 싶어 할 수 있게. 척척 잘난 척 쿨한 척 많이 아는 척 누가 보면 척척 탁상하셨네. 척척하지 마세요. 빠라빠라빠라빠라빠. 척척하지 마세요. 잘난 척 쿨한 척 척척하지 마. 여러분들 이제 친척네 가거나 차에 오래 계시면은 그 블루투스로 연결해가지고 아스트로 MJ의 척척을 들어주시면 굉장히 재밌게 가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. 우리 아스트로 노래도 들어주면 너무 좋죠. 우리 아로하도 이번 추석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 꼭 와야 돼요. 알았죠? 약속. 띵. 이제 저도 거의 다 도착해서 인사를 드려야 돼요, 우리 아로하. 안녕, 이제는 안녕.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. 안녕, 안녕, 안녕.